오늘 말씀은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아멘.
우리 이제 작년 한 해 하나님께서 온유하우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혜를 누려서 한 해 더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을 이어갔으면 하는 요청들도 있었지만 또 하나님께서 작년에 주신 은혜 가운데 머물지 않고 새로운 은혜 가운데 나가고자 이제 올해부터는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이라는 주제로 이제 시편 묵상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편 묵상을 준비하는 이유는 바로 이제 새해를 준비하면서 이 새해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다는 소식들이 이제 들립니다. 벌써부터 경제적 위기가 닥쳐온다고 하고 또 이제 요즘 시대에는 또 경제적 활동 때문에 가게마다 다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의 빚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가계 대출을 받은 가정마다 어려운 위기들이 찾아오고 또 청년들, 자영업자들, 또 많은 분들이 어려움이 닥쳐오고 또 세계적으로도 질병의 소식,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만 맺고 있다면, 하나님 품 안에만 있다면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바로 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어떻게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기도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이 시편은 다 한 편 한 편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묵상을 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를, 나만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서 내가 골방 가운데, 새벽에 묵상 가운데, 때로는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 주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기도를 드릴 때, 주님과 기도로 연결되어 있을 때, 이 모든 환난과 어려움과 혼란스러움에서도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흔들리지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앞에 이야기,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하나 기도문을 작성하면서 주님과 깊은 관계 속으로 한 해를 들어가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 이 기도문을 쓰라고 하면 다들 어려워합니다. 적용 질문을 쓰는 것도 힘든데 기도문을 쓰라고 하면 더 어려워합니다. 그런데 이 시편도 하나하나 기도문인 것입니다. 신앙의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기도를 때론 글로, 때론 말로 하나님께 드리면서 신앙을 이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아주 쉽게 기도문을 쓸 수 있도록 제 어떤 창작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시편의 기도문들을 읽으면서 성경의 인물들은, 성경의 기도는 이렇게 이어졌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른 유명한 사람들 기도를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가르치는 기도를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기도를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기도를 드리는 법을 이제 말씀을 한 달 동안 전하려고 합니다. 잘 듣고 여러분들 또 하나님께 깊은 기도를 드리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제 이 시편을 묵상할 텐데요. 흔히 시편을 여섯 개 장르로 나눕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개인 탄식시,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 감사시, 그 다음에 이제 공동체가 나옵니다. 공동체 탄식시, 그 다음에 공동체 감시, 감사시, 그리고 이제 찬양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 그리고 메시아를 예언하고 찬양하는 메시아시, 이렇게 여섯 가지로 나누, 나눕니다. 중요한 거니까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개인 탄식시, 개인 감사시, 공동체 탄식시, 공동체 감사시, 그리고 찬양시와 메시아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여섯 개 장르 중에서 시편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장르가 어떤 걸까요? 이제 개인의 아픔을 이야기하는, 개인이 어려움을 당할 때 기도하는 개인 탄식시, 그리고 개인이 감사할 때 기도드리는 개인 감사시, 그리고 또 이제 공동체가 어려움을 당할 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 탄식시, 공동체를 하나님 축복해 주었을 때 감사하면서 기도하는 공동체 감사시. 아마 이제 찬양시와 메시아시는 좀 적겠죠. 이 대표적인 네 개 중에서 어느 게 가장 많을까요?
이걸 내 기도에 적용해 보면 됩니다. 내가 기도할 때 무슨 내용을 많이 기도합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에 이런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도 있지만 가장 먼저 기도하는 것은 내 개인의 문제가 많죠. 그리고 개인의 문제 중에서 어려움을 기도하는 내용이 많습니까? 감사하며 기도하는 내용이 많습니까? 아, 감사하며 기도하는 내용이 많아야 되는 게 당연하지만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으로 감사할 때는 기도가 잘 안 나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번 고백하고 그냥 들뜬 마음으로 다니는데 어려움을 당하면 저절로 기도가 나오죠. 누가 기도시키지 않아도 길 가면서 주여 주여 저절로 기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시편의 위대한 인물들, 다윗과 같은 위대한 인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이 백오십 편인데요. 학자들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 삼분의 일인 오십 편 이상이 개인 탄식시, 개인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많은 게 개인 감사시, 내, 내일 감사하다고 이제 기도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내 기도를 다 하고 나면 그때서야 우리가 조금 여유가 생겨서 공동체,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 탄식시, 이제 아, 우리 교회가 이렇게 어렵구나, 나라가 어렵구나 기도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가장 적은 게 아, 공동체 감사시. 아, 우리 교회 부흥한 거, 우리 나라 축복받은 거 내일 같지가 않죠. 내가 잘 되고 내가 축복받아야지 남이 잘 된 건 별로 이렇게 감사가 안 나와서 이제 공동체 감사시가 가장 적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이제 이 부분 하나하나 살피고 우리 기도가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개인의 어려운 부분도 기도해야 되고 개인의 감사한 부분도 기도해야 되고 또 공동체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도 드려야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감격하는 기도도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여러분들이 묵상하다 보면 여러분 기도가 넓어지고 깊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실 이제 신년 새해에 좀 감사적인 내용을 이제 본문으로 읽어야 되는데 제일 먼저 개인 탄식시 가장 대표적인 시편 십삼 편을 본문으로 읽었습니다. 사람들마다 이 어려움을 토로할 때 듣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하면 아, 저 사람은 왜 맨날 어렵다고 할까? 맨날 힘들다고 할까? 또 비난하기도 하죠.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한나의 기도죠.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한나는 이제 엘가나의 첫 번째 아내이지만 자녀를 낳지 못해서 브닌나에게 온갖 모욕과 조롱을 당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니까 참 한나가 성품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인격적인 것 같, 같, 인적, 인격적인 사람으로 이제 느껴집니다.
근데 브닌나가 분, 그런데 브닌나는 그에 비해서 굉장히 예리하고 사람을 이제 약점을 잡아서 그 약점을 이제 공격하고 비난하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죠. 그러니까 한나와 브닌나가 같이 살 때 이 한나가 얼마나 매일마다 마음이 찢기고 상했겠습니까? 말은 첫째 부인이지만 이 둘째 부인한테 매일 비난당하고 조롱당하고 공격당하고 비꼬는 말을 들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상하겠습니까? 또 남편 엘가나를 볼 때 또 얼마나 미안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원통한 심정을 성전에서 기도합니다. 근데 너무 간절히 자신의 원통함을 기도하다 보니까 입술만 움직이고 말이 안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엘리 제사장이 그걸 보고 사무엘상 일 장 십사 절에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술 취해서 이제 기도하는 것으로 비난을 한 거죠. 그러니까 한나가 사무엘상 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그러니까 엘, 엘리 제사장이 볼 때 이 한나가 막 심정을 통하면서 내 막 억울한 사정을 아뢰면서 하나님께 기도한 게 별로 좋게 보이지 않은 것입니다. 술 취해 보이는 것 같이 보이는 것입니다. 아니 기도를 또박또박 해야지 막 저렇게 막 횡성수성하면서 자기 사정을 아뢰니까 술 먹은 거 아니야? 그렇게 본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또 우리 사무엘 같은 커다란 선지자를 한나를 통해 낳게 하시고 이후에도 여러 자녀들을 낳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막 하소연하는 얘기, 힘들어하다는 얘기를 들을 때 듣기 힘들어합니다. 아, 감사해야지 왜 이렇게 힘들다고 이야기해? 그렇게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내 모든 어려운 사정을 고백하는 것, 하나님도 듣기 힘들어하실까요? 하나님은 오히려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가 자신이 처한 모든 어려운 사, 상황을 그 내밀한 문제까지 하나님께 다 아뢰고 기도로 고백할 때 그 기도를 기뻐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 시편을 묵상하다 보면 하나하나 바로 그 치열한 아픔 가운데, 그 찢기는 아픔 가운데 그 하-, 모든 사정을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시편의 기도들을 응답하셨습니다.
물론 응답했다는 걸 성경 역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그 시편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보다 더 큰 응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사람 앞에 내 사정을 다 아뢰기보다 하나님 앞에 내 사정을 다 아뢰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시편 십삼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개인 탄식 시 나의 어려움을 아뢰는 기도, 나의 아픔을 아뢰는 기도는 여러 가지 형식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요약하면 주보에 나와, 나와 있는 대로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탄식입니다. 탄식은 뭘까요? 나의 상황을 하나님께 그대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상황이 이렇습니다. 내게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그대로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아픔에서 이렇게 해결해 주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는 무, 무엇이냐면 기도하고 그냥 나의 아픔을 고백하고 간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나의 자녀들과 우리 가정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내 앞길을 책임져 줄 줄 믿습니다. 신뢰 고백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찬양의 약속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제 기도에 응답하시면 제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의 일을 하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살겠습니다. 응답한다고 얼른 교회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던 기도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찬양의 약속을 드리며 기도를 마칩니다. 그래서 시편 십삼 편의 이 네 가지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내 개인의 문제를, 아픔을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탄식의 부분입니다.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오늘 일 절과 이 절을 읽다 보니까 어떤 말이 반복됩니까? 어느 때까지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도 이런 기도를 할 때가 많이 있죠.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주님, 언제까지 이 고난이 있습니까? 주님, 언제까지 우리 가정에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주님, 언제까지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아픔이 있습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께 언제까지입니까? 기도하는 거죠. 이 언제까지입니까? 기도할 때는 처음부터 이 기도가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기나, 고난이 있고 오랜 아픔이 있고 계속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고 그래서 내가 밀리고 밀리고 밀려서 코너까지 밀리고 내 마음이 눌리고 눌리고 압박당해서 도저히 견딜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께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제가 이렇게 아파야 됩니까? 언제까지 이 어려움에 처해야 됩니까? 그 오랜 그, 그 고난 가운데 진심으로 기도할 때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이 기도가 나옵니다. 다윗이 오늘 기도할 때 왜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기도했겠습니까? 첫 번째 보니까 일 절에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님께서 자기를 잊은 것 같이 응답하지가 않는 것입니다. 무리들이 지금 자기를 핍박하고 있는데 쫓기고 쫓아가오고 있는데 공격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자기를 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제 얼굴이 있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이제 신인 동형론적 표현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지만 인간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표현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나한테 비추면 하나님의 은혜가 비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회복과 신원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얼굴을 돌리면 아 그때부터 하나님이 잠잠해지고 어려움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기도할 때 하나님 얼굴을 돌려주십시오. 얼굴을 돌려서 은혜 햇볕을 비춰주십시오. 그리고 가장 큰 축복이 하나님 그 얼굴을 돌리사 은혜를 비춰주십시오. 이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저도 이 온유하우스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곳에 얼굴을 비춰주십시오. 계속해서 이 부분을 기도했습니다. 지금 다윗이 어려움 가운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지금 다윗이 자신의 상황을 그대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종일토록 마음에 번민하고 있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고 있고 나의 원수들은 나를 쳐서 자랑하면서 야, 하나님 믿는다더니만 저 꼴을 봐라. 하나님 잘 섬겼으면 저런 어려움 당했겠어. 비난하고 조롱하고 있는데 하나님 어느 때까지 이 상황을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자신의 그 어려운 상황을 그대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때로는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에서 드린 기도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회중들 앞에서, 무리들 앞에서 그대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또 이, 이 시편이 꼭 왕이 되었을 때 지은 시가 아닐 수도 있기에 때로는 어떤 무리의 지도자로서 또 종교 지도자로서 이 부분을 고백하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저도 목회자로서 제 솔직한 심정을 말씀 때 고백할 때 어려움을 많이 느낍니다. 내 안에 있는 그런 번민들, 갈등들, 염려들, 고민들, 근심들. 그런데 이 다윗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무리들 앞에 솔직히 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게 이런 번민이 있습니다. 내게 이런 근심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지금 벌거벗은 모습으로 다윗이 그대로 자신의 상황을 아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제 대표 기도할 때 장로님들이나 이제 집사님들 대표 기도할 때 보면 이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크신 은혜 베푸시고 이게 기도를 합니다. 자신의 어떤 어려움이나 공동체 그 어려움을 진솔하게 고백하기가 어렵습니다. 대표 기도할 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날 때도 참 우리의 그 부분들을 아뢰는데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벌거벗은 채 그대로 나의 그 모든 부분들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야 될 우리의 탄식이고 우리의 상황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간구에 무엇이 플러스가 되냐면 동기가 플러스 됩니다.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물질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물질의 어려움을 해결시켜 주십시오. 건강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근데 그 과정에 그렇게 해 주셔야 되는 이유, 동기를 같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 물질이 어렵습니다. 저 세상에서 좀 즐기고 놀고 큰 집도 사야 되는데 하나님, 그런 물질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동기가 아니죠. 하나님, 제가 주의 일도 감당해야 되고 또 주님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데 주님, 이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회복시켜 주셔야 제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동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주님, 주님께서 더 이상 응답해 주시지 않으면, 더 기, 기도에 들어주시지 않으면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합니다. 내 신앙이 영원히 침체될까 두렵습니다. 이 의미인 것입니다.
참 우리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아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는 연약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다가 하나님 응답이 없으면 신앙이 침체됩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는 안 들으시나 봐. 내가 기도해도 소용없나 봐. 이렇게 부르짖은 게 하나님 앞에는 별 소용이 없나 봐. 이렇게 침체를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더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면, 여기서 더 기도를 늦게 들어주시면 내가 기도하다가 침체될까, 내 신앙이 침체될까 봐 두렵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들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 더 기도의 동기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계속 어려움을 당하면, 계속해서 핍박을 당하면 나의 원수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 믿더니만 꼴 좋다, 하나님이 어딨냐, 하나님이 있으면 저렇게 하나님을 믿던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겠냐, 조롱하며 비웃을까 두렵습니다. 주님, 제가 비웃음 당하고 조롱당하는 것은 주님 참을 수 있는데 저로 인해서, 나의 삶으로 인해서, 나의 고난으로 인해서 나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조롱당하고 모욕당하는 것 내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주님, 역사하셔서 내 삶을 통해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 삶에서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지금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 이 사 절의 다윗의 기도가 제 기도이기도 합니다. 예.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난당하는 것도 감사한 일이죠. 고난을 통해 주님을 더 깊게 만나니까요. 그러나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당하는 고난으로 비웃고 조롱하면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비웃을까봐 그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고백하는 거죠. 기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오늘 이 시편 십삼 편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 고백이 짧게 나와 있지만 다른 시편에 보면 이것들이 길게 나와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과 삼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신뢰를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가 어떤 어두운 터널을 지날지라도, 올 한 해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붙들어 주시니 주님, 내가 주님 신뢰합니다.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주님 나와 함께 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실 걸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신뢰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찬양의 약속입니다. 육 절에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하나님께서 미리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께 찬송의 약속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실 이제 성경에서는 이 서원 기도를 되게 이제 금, 좀 금지하는 내용의 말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연약함으로 하나님께 서원하고 지키지 않으면 또 하나님의 징계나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서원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서원을 지키지 못하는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지키지 못할 서원은 하지 말라는 게 성경의 의도입니다. 서원 자체는 하나님께 기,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한나도 이렇게 기도했죠. 사실 한나의 기도가 되게 위험한 기도죠. 하나님, 자식을 주시면 그 자식을 평생 여호와의 전에서 살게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기도입니까? 그 하나밖에 없는 그 귀한 아들, 기다리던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니, 하나님의 종으로 살게 하겠다니, 얼마나 이게 지키기가 어려운 서원의 약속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 받으셨고 한나는 그것을 서원한 대로 진짜로 그대로 드렸고 하나님께서 거기에 더해서 많은 자녀들을 주신 것입니다. 시편에는 이제 서원이, 기도의 서원이 이제 찬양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내가 평생 여호와를 찬양하겠습니다. 무리 앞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안전하죠. 찬양하겠다는 거 이제 두리뭉실한 거죠, 사실은. 예. 그런데 사실은 더 구체적으로 주님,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내가 이렇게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런 삶을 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간구하고 우리가 약속을 드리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더 깊이 기뻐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짧게 쉽게 요약을 했습니다. 맨 처음에는 나의 아픔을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만한 이유를 기도로 아뢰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신뢰 고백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찬양의 약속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이, 이 탄식시인 것입니다. 우리 아픔을 고백하는 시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특별히 이제 새해를 맞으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기도의 내용들을 오늘 이야기한 이 틀대로 또 그대로 지키기가 어려우면 또 편한 대로 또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문으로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이제 그냥 감동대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정제된 언어로 정말 나의 아픔이 무엇인지 스스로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 내가 왜 이렇게 불안하지? 돈이 없어서 그러나? 저 사람 때문에 그러나? 그런데 사실은 그 근본적인 아픔, 근본적인 불안함, 근본적인 근심은 마음 깊숙한 곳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아뢰면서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시편을 묵상하면서 또 조용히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의 마음 깊숙한 곳에 이 불안과 근심과 아픔을 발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제된 언어로 글로 써서 하나님께 그 부분을 아뢰는 것입니다. 깊이 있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깊게 만나고 하나님의 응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새해 여러분들이 이런 기도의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런 기도로 하나님을 깊게 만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